매튜예요. 오늘 매튜가 낮잠을 좀 오래 잤어요. 그래갖고 기분이 지금 좋아요. 할머니, 안녕. 안녕하세요. 할머니 이제 오늘은 전화를 못해. 왜냐면 외숙모가 집에 있대. 외숙모가 호랑이 외숙모야. <laughs> 호랑이, 호랑이 외숙모라서 괜히 승질 내면 안 되니까 할머니가 전화를 못해. 그러니까 매튜가 이렇게 대신 영상통화로 할머니한테 인사해. 할머니, 저는 지금 밥, 밥 맛있게 먹고요. 열심히 뛰어다니다가 조금 쉬고 있는 거예요. 계속 뛰다가 엄마 무릎에 앉아서 이렇게 영상통화를 남겨요. 할머니, 오늘 하루도 재밌게 지내시고요. 저는 엄마랑 또 이렇게 놀다가 잘게요. 안녕. 안녕. 매튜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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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. 할머니 안녕. <laughs> 예쁜 표정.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. 예쁜 표정. <laughs> 또 예쁜 표정. 예쁜 표정. 잘했어. 할머니 빠이빠이.